슝. 자, 오늘의 메뉴는 여러분들 항아리 보쌈 편입니다. 자, 항아리 보쌈 홀에서만 드실 줄 아시죠? 배달이 됩니다. 오늘은 또 전국 체인이고요. 항아리 보쌈 박경규의 항아리 보쌈 편입니다. 김치가 이렇게 실하고요. 상당히 또 푸짐한 항아리 보쌈 또 4인분과 거기에 또 시원한 물막국수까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항아리 보쌈 배달편 함께합니다. 협찬사 소개하고 할게요. 따라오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박경규의 항아리 보쌈 편입니다. 자, 저희 집 근처 원래 배달이 안 됐는데 배달이 되더라고요. 일단은 비주얼을 메인 비주얼을 보시면은 오 정도의 느낌. 이렇게 또 항아리, 진짜 항아리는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형, 그러니까 용기, 항아리 용기를 이렇게 해서 제가 앞에 부분은 여러분들 잘 보려고 잘랐는데 이런 식으로 또 나옵니다. 이게 여러분들 대짜리고 4인분이고 여러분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물막국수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김치 진짜 때가, 와, 아우, 돌돌 말려있어. 와, 이거 푸는 순간 진짜. 이것도 잘라봐야지. 이야, 진짜 먹기 좋게 자를게요. 원래 이렇게 쭉쭉 찢어 먹어야 맛있는데 일단 좀 먹기 좋게 조금씩만 자르고서, 예, 그러고 나서 제가 쭉쭉 찢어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 간단히 아시잖아요, 어떻게 먹는지. 이게 한 뭉탱이만 일단 잘라놓고 막국수도 한번 좀 잘라놓고. 자, 한 번, 두 번. 아이고, 넘치네 오늘 막국수가. 세 번. 살얼음 막국수 네 번. 아우, 씨, 차가워 죽겠네 그냥 여기가. 요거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 또 무김치가 따로 있는데, 요거. 아우, 새우젓도 찍고. 진짜 맛있다. 손으로 먹어야 돼요. 새우젓 딱딱 찍고 보쌈김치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아, 이것도 상당히 많은데 시원하게 또 국물 한번 마셔야죠.
너무 많아서 막 흘리네요. 이게 여러분들 옮겨 담아서 그래요. 진짜 맛있다. 아우, 요거를, 어우, 결대로 찢어야 되는데, 그죠? 예, 끝부분을 쫙쫙 찢어가지고, 요 결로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깐따삐야가 지금 약간 정신이 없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이건 짧게 뜯었네. 이것도, 요 끝을요, 결대로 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와. 밥은 안 먹어. 살찔까봐. 놀라시겠죠? 원래 안 먹어요. 살찔까봐. 참고로 이건 여러분 4인분입니다. 네, 특대짜리, 가장 큰 대짜리. 살찔까봐요. 고기를 이렇게 두 점을요. 와. 와, 진짜 크다, 이거. 와. 맛있다. 아, 그냥 잡은 김에요. 빨리 좀 먹을게요. 아, 미칠 것 같아요. 지금 막 혼돈의 카오스야. 새우젓 찍고 여기다 또 고기. 새우젓 찍었거든요. 돌돌 말아가지고 먹는 거죠. 전 참고로 보쌈김 진짜 좋아해요. 예, 여러분들 뭐 달고 막 짜다고 하시는데 그냥 저는 막 먹어요. 밥 없이. 진짜 맛있다. 자, 그럼 막국수 좀 한 점 먹어볼까요? 아, 근데 진짜 일단 막국수 먹기 전에 계란을 또 먹어야죠. 계란으로 위 벽을 또 보호를 해줘야지. 맛있다. 탕수육님 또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어우, 국수가 그냥 얼음에 있어가지고 면발이 탱글탱글한데 잘랐는데도 이렇게 끼네. 아우, 너무 많다. 너무 많아. 맛있다.
여기 면발하고요, 고기하고 여기 새우젓은 여기 있는데 다 이렇게 또 싸먹으면 맛있죠. 예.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요, 면발 일단 이렇게 놓고 고기하고 그 다음에 요 무김치하고 또 삼합이죠. 오늘은 쟁반국수 대신에 막국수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시원하게 또 삼겹살집에서도 냉면하고 먹듯이. 진짜 맛있다. 시원하네요, 그냥. 가슴이 빵빵 뚫리네. 소주 한 잔 먹고 싶다. 여기다가 냉면에 또 있는 항상 요거죠. 아, 냉면에 보면 있잖아요. 아우, 아삭해. 쌈무 같은 거. 아이고, 아삭해. 여기다가 항아리 보쌈에 여러분 딴 거 필요 없어요. 배추 한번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예, 배추를 이렇게 잡고, 고기가 4인분이라 많거든요. 여기에 또 새우젓을 두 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새우젓 찍고, 자, 한 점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새우 또 한 마리 또 실하게 여기다 얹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무김치 속도 넣어줘야죠. 네, 여기다 무김치 속 실하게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마늘, 고추는 안 주셨네요. 네, 마늘하고 이렇게 쌈장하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요 쌈 또 한 번 또 입으로 직행버스 해야죠. 요거, 요 느낌. 요거를. 그냥 뭐 간단해요, 요거. 그냥 이렇게. 끄트머리는 버리면 안 돼. 꼭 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상하리보쌈 쌈장 맛있거든요. 쌈장 찍어서.
건물타임. 배추가 진짜 진리야. 배추쌈이 쌈이 맛있지. 이거 큰데요. 이거는 좀 깐따삐야가 두 개를 좀 나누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도 또 고기 한 점 넣고 한 점 더 넣고, 고기가 좀 부위가 틀려 보이네요. 여기다 또 새우젓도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무김치도 넣고. 오늘 막국수인데요. 쟁반국수가 아닌데 막국수 넣으면 시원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막국수 여기 살짝만 넣고, 아우 시원하고 쫀득쫀득하겠다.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걱정인데 시원하고 그냥 쫀득쫀득. 아우 막 팔이 다 시원하네. 여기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 요것도 실하거든요. 요 쌈. 아우 근데 이거 불안하네요. 예, 불안하네 쌈이. 아우 이거 아이고 마늘 떨어져. 안돼 안돼, 살려야 돼. 방송정신. 여기다 남은 꼬다리는 절대 버리면 안 돼. 아, 여기다 국물 한번. 아우 시원하다. 여기다 또 김치 콤보. 고기에다 싸가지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맛있다. 이번에는요, 이제 상추로 가죠. 상추는 무조건 전 투쌈이에요. 실하게. 네, 상추를 투쌈으로 해서 고기 한 점 넣고, 고기 두 점 넣고, 새우 또 실하게 해가지고 여기다 새우젓 넣고, 여기다가 또 무김치도 넣고. 제가 아까 좀 잘라놓은 게 있나요? 아, 여기 갓김치가 있었네. 와, 요것도 오지거든요. 밥도둑이거든요. 아, 일단 먹고. 아, 갓김치를 빼놨네. 고추가 없어, 친구들아. 미안해. 고추가 오늘 안 줬어. 고추가 없다, 친구들아. 갓김치를 이것도. 하, 파김치인가요, 이거? 네, 아이고, 갓김치 아니요. 파김치요? 고추가 있다고? 어디에 있냐? 비닐 안에 고추가 있어? 아니, 뭔 말이냐, 니네들. 뭔 소리요?
아니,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 어디 비닐 안에 고추가 있어? 고추는 왜 이렇게 니네 잘 보냐? 이 새끼들 수상해. 고추 뭐 감별사야? 아니, 어디 있다 상추 밑에 있어, 그래? 아니, 얘네들 보면 고추는 잘 찾아. 아, 있네! 와, 니네 대박이다. 실하다, 실해. 이야, 실하네. 아, 니네 최고다. 야, 진짜 대박이네. 경의를 표합니다. 네, 진짜. 와, 니네 고추 감별사야? 와, 어떻게 여성분들이 잘 찾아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여기 계신 분들 여성분들이 고추들을 그냥 이렇게 아깝게 애타게 찾더라고. <clears throat> 어두운 데서 잘 찾나, 아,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아, 그럼 고추 한번 먹죠. 시원하게. 우리 친구들이, 아, 고추 찾아주셔서 고마워서. 고추 한번 아삭하게, 이게 아삭이 고추인데. Excellent! 바로 가자고. 바로 가자고. 자, 지금이야. 자, 바로 가자고. 여기다가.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진짜 아삭거려요. 예. 맛있다. 네, 내려놓고. 아, 고추가 여기 있었구나. 와, 그냥 최고다. 그럼요, 깐따삐야가 배추는 잘라놨는데, 갓김치 또 좋아하거든요. 와, 파김치? 야, 요것도 싸먹으면 맛있거든요. 야. 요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를 고기하고 돌돌 말아가지고, 이것도 그냥 한번 손으로 먹을게요, 여러분들. 돌돌 말아가지고, 요 느낌. 어머니가 직접 해준 그 느낌. 아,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예, 진짜 파김치 정말 좋아해요. 예, 이렇게 해서.
아, 맛있다. 그리고 또 두 점을 파김치하고 돌돌 말아가지고. 여기 또 밥도둑이거든요. 자. 맛있다. 이거요? 시래기국인데요. 오늘 막국수가 있어서 깐따삐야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건 따뜻한 국물이고 이거는 찬 국물인데 이게 더 땡기는데? 아, 시원해. 아, 시원하다. 오늘은 친구들하고 요 음료수를 먹을 겁니다. 네. 트로피카나라고요. 네, 두 가지를 혼합을 한 거예요. 네, 한 가지는 자몽딸기고요. 한 가지는 뭐냐? 이거 뭔 맛이야? 수박하고 뭐 파인애플하고 여러 가지 그려져 있네요. 네, 트로피카나. 마스터 아니에요. 네, 트로피카나인데 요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또 깐따삐하고 오늘 첫 경험인데 일단은 자몽딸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색깔이 왠지 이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자몽딸기를 제가 한번 따라 봅니다. 아니, 이 와중에 마스터 드립은 또 누구냐? 너 버디언으로 존나 때려 맞고 싶냐? 왜 이러는겨? 월드콘 부식으로 맞아볼래? 자, 갑니다. 딱 사이즈 깔끔해요. 네, 딱 사이즈 깔끔하고. 자, 색깔이 이쁘다. 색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네, 소로아지님 한 개 고맙습니다. 맛 좆도 없다. 이거 뭔 맛이야? 아, 그거 같아. 무슨 딸기 꾸정물 막 떼핀 것 같아. 뭐 딸기 씻은 물 먹는 것 같은데 빨리 좆도 없네. 아, 이번에도 실패다. 카프리썬에 이어서. 맛 좆도 없네요.